신형 코로나 비루스의 새로운 변이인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가 출현해서 전 세계적인 우려가 더욱 증대되고 세계 각국에서 강력한 방역 조치들이
나도 금광국은 80 내지 100cm 정도의 길이로 고추 곁가지를 치면서 자라는 국화과에 속하는 여러해살이 식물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북한 길라잡이 김흥광입니다. 오미크론이 지구촌에 불러오는 공포와 두려움, 북한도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오미크론 바이러스를 공식적으로 발표하자 북한은 조선중앙 TV를 통해서 뉴스와 긴급 프로그램을 연속 내보내고 있으며 이 사실을 주민들에게 전달하고 초동 단계의 강력 대응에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19 팬데믹 때에는 선참으로 국경을 철통 봉쇄하였죠. 그 봉쇄가 오늘까지 1년 11개월간 지속적으로 계속되고 있으며 아직도 야간 통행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보다 5배나 되는 이 전파력과 면역 회피 능력을 가진 오미크론 바이러스를 철통 봉쇄로만 막을 수 있을까요? 지구촌 인류가 지혜와 힘을 합쳐도 될까 말까인데 북한은 국제사회와 협력할 대신 나 홀로 오미크론 바이러스와 싸우겠다고 하니 그들이 정상이 처량해 보입니다. 코벡스는 며칠 전 북한에 470만 도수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더 얹어가지고 총 물량 680만 도수를 보내겠다고 <laughs> 발표했지만 북한은 아무런 대꾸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주체를 좋아하는 그들이 무슨 희한한 주체적 억제 방법이라도 개발한 게 아닐까요? 그런 가운데 북한은 어제 조선중앙TV를 통해서 최신 변이 바이러스들을 아주 중요한 첫 카드를 <laughs> 제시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요. 나도 금강국이라고 하는 이런 식물을 많이 끓여 먹으면 주민들이 면역력을 비할 바 없이 증대시킨다는 것입니다. 나도 금강국이 어떤 식물이고 이걸 끓여 마시면 어떻게 면역력이 증대해서 바이러스들을 억제할 수 있는가? 이 주장에 대해서 이 시간 북한의 TV 방송 자료들을 함께 보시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미크론 바이러스에 대하여 주민들에게 전한 어제 11월 30일 조선중앙 TV 방송을 짧게 참고로 보시겠습니다.
신형 코로나 비루스의 새로운 변이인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가 출현해서 전 세계적인 우려가 더욱 증대되고 세계 각국에서 강력한 방역 조치들이 연이어 취해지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는 지난 11월 9일 남아프리카에서 처음으로 발견됐습니다.
지금 세계의 많은 보건 전문가들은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의 위험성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최근 각이한 변이 비루스들이 많이 발생했지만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에 보다 많은 우려가 집중되는 이유는 전 세계를 휩쓴 델타 변이 비루스보다 스파이크 단백질의 갑작 변이가 2배나 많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델타 변이 비루스의 스파이크 단백질 갑작 변이는 16개지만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는 32개로서 그 수가 2배에 달해서 전염력은 5배 이르는 것으로 보고 있으며 왁진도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견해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변이 비루스가 얼마나 빨리 퍼지며 그에 대한 왁진 효능이 어느 정도인가에 대한 추측은 각이하지만 전문가들은 지금까지의 그 어떤 비루스보다 감염력이 높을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한 대학 교수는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가 이전 변이 비루스에 비해 500% 이상의 감염력이 있다고 했으며 어느 한 면역학 전문가는 새 변이 비루스의 게놈 전체에 50개 정도의 갑작 변이가 있기 때문에 면역을 회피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영국의 보건 전문가들은 새로 발생한 이 변이 비루스가 지금까지 발견된 것들 중 최악의 변이 비루스라고 하면서 전파력과 심각성, 왁진 효과 등에 대한 긴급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의 특징은 재감염 위험이 높으며 특히 젊은 사람들 속에서 감염률이 높은 것입니다. 또한 이 변이 비루스는 PCR 검사에서 검출이 어려운 것으로 관측됐다고 합니다. 현재 세계적으로 보급된 PCR 검사 방법으로는 기존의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이 네 가지 변이 비루스들만 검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는 27
이 방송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놀랍게도 북한이 오미크론 바이러스의 위험성을 주민들에게 알려주는 방송을 하고 나서 바로 하나의 대응책으로 제시한 것이 나도 금강국이라는 그런 풀을 끓여 마시면 면역력을 증가시켜서 어떤 바이러스도 막을 수 있다고 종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북한의 조선중앙TV 방송 자료를 짧게 참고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염증성 질병들의 치료 약물로 항생제를 사용하는 것이 관례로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항생제의 지나친 사용이 인체에 매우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데 대해서는 생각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시간에는 염증성 질병들의 좋은 치료 효과를 나타내는 천연약재인 나도금광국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도금광국은 80 내지 100cm 정도의 길이로 고추 곁가지를 치면서 자라는 국화과에 속하는 여러해살이 식물입니다. 해마다 6월부터 8월이면 붉은 자주색의 꽃이 모리 모양 꽃차례를 이루고 피는데 꽃이 피어있는 기일은 100여일이나 된다고 합니다.
지금
또 금광국은 꽃이며 잎, 줄기에 이르기까지 어느 하나도 버릴 것이 없다고 합니다. 감기나 호흡기성 질병의 초기 증상 때 나도금광국을 달여서 먹으면 치료 효과가 좋을 뿐 아니라 염증성 질병이 왔을 때도 항생제에 함께 사용하면 치료기일이 절반으로 단축된다고 합니다. 그럼 나도금광국의 약리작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보기로 하겠습니다. 나도금광국에는 페닐프로파노이드, 알킬아미드, 물풀림성 다당을 비롯한 생리활성 물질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나도금광국에 들어있는 가장 주되는 약리작용은 인체의 면역 기능을 높여준다는 데 있습니다.
사람이 병에 걸렸다 하는 것은 자체 면역이 떨어졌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감기라던가 호흡기성 질병이라던가 염증성 질병 이런 병들은 병균이 인체에 침습하면 그 병균과 자체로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낮기 때문에 이런 병들에 걸리게 됩니다. 나도 금강국의 유효 성분들은 인체 내에 흡수돼서 대탐식세포의 활성이라던가 인터페론의 수준을 높여주어서 자체로 이 병균과 싸워 이길 수 있게 하는 데서 주요 인자로서 작용하게 됩니다. 인터페론이라던가 대탐식세포들은 일단 병균이 몸 안에 침습했을 때 그 병균들을 먹어치거나 이런 사멸하는 데서 주요 인자로서 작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놓고 볼 때 나도 금강국의 주요 성분들은 이런 물질들의 활성을 높여주는 데서 면역물질 덩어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놓고 볼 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나도 금강국이라는 풀을 많이 끓여 마시면 또 이걸로 약을 제조해서 활용하면 바이러스를 막을 면역력을 정말 충분히 키울 수 있을까요? 물론 방송에서 북한이 나도 금강국을 가지고 오미크론 이 바이러스를 잡을 수 있다고 대놓고는 말하지 않았습니다만은 먼저 앞에서 오미크론 바이러스에 대해서 냅다 공포를 주고 나서 나도 금강국을 많이 먹으라고 하니 사람들은 아, 이것만 잘 우려 먹으면 어떤 바이러스도 끄떡 없겠네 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북한 사람들은 인터넷이 없기 때문에 TV에서 나온 자료는 그대로 정설이고 또 옳다고 믿습니다. 때문에 북한의 이런 의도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도 금강국인가 뭔가를 떠들어대는 것은 이제 북한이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북한 주변에서 나타나기 시작하거나 아니면 그와 상관없이 지금부터 초동 단계에서 코로나19 때보다는 몇 갑절 더 완벽하게 철통 봉쇄, 완전 밀봉 봉쇄를 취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불만이 정말 폭발할 겁니다. 아니, 전 세계인들은 바이러스 백신을 맞고 또 많은 나라 사람들이 일상으로 돌아갔다가 오미크론 바이러스 때문에 다시 비상방역을 실시하는 상황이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백신 주사 하나 맞지 못하고 발병난 토끼 다루듯이 집안에만 붙들어 두고 통행을 일체 금지시키면 이건 뭐 죽으라고 하는 거지 이거 살라는 말은 아니지 않느냐. 금방 아마 불만이 튀어나올 것입니다. 그러니 나도 금강국이 이 바이러스 억제작용이 크기 때문에 이것을 제재로 만들어서 많이 사용하면 신종 바이러스도 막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미신 같은 이야기를 음으로 양으로 또 이것이 주체의학의 결과로 입증된 것 양 이렇게 떠들어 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참으로 기괴하기 짝이 없는 작자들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미크론 바이러스에 대하여 북한은 굉장히 큰 공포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어제 조선중앙통신은 대유행 전염병 전파 상황에 대처한 비상방역 사업을 더 강하자라는 제하의 글에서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일꾼들은 자기 부분 자기 단위에서 보다 위험하고 치명적인 비루스가 유입될 수 있는 공간과 허점들을 빠짐없이 찾아 대책하기 위한 대중적인 방역 분위기를 계속 고조시켜야 한다. 이제 코로나19에 더해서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북한의 주변국들에까지 감염되면 북한은 또다시 코로나19 때보다는 더욱 철통같이 국경을 봉쇄하고 주민들을 집에서 얼씬 나오지도 못하게 하는 그런 수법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만 되면 북한 주민들이 바이러스에게 죽는 것이 아니라 굶주림과 스트레스로 모두가 죽을 것 같습니다. 그따위 식이라고 하면 북한 체제 전체가 완전 붕괴되는 최악의 그런 순간이 발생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재개를 준비하던 북중교역 창구는 다시 굳세게 닫힐 것입니다. 그래놓고는 기존처럼 해상 밀무역과 불법 선박 환적을 통해서 기름이라든지 전략물자들을 들여오면 체제만은 유지할 수 있다고 속으로 타산했지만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코로나19보다 엄청난 전파력을 가진 것을 고려할 때 중국이 코로나 때처럼 북한과 불법 교역 이 자체를 허용할 것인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도 극심한 경제난에 대량아사에 직면하고 있는 북한 완전히 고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남한의 친북 정권을 구슬려서 필요한 물자들을 얻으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시대 어떤 국가도 자국민 보호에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북한이 초특급 국가비상 방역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보다 더한 초초 특급을 발동하게 되면 주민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은 그나마 낮에는 이 주거지 관내에서만이라도 통행을 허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6시 이후에는 통행을 금지시키고 있는데요. 코로나19 초기 봉쇄 때처럼 주민들 아예 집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하면 100원도 없죠. 또 돈 벌 수도 없는, 먹고 살 돈을 벌 수 없는 북한 주민들 아마 몇 달 만에 다 죽어나갈 것입니다. 대량 아사의 위험도 이루 말할 수 없이 크지만은 극도의 생계 걱정과 또 그리고 집에 쿡 박혀있는 이 스트레스 때문에 살아남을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북한이 살아남을 길은 오로지 국제사회와 협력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전 지구촌이 공동으로 오미크론 바이러스를 억제하기 위한 연구와 국가적 시책, 그 지금 한창 하고 있는데 여기에 협조하는 것이 북한 생존이 유일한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